다음 주 월요일 광복절은 절기상 말복이기도 한데요. 최근 보양식으로 염소고기 소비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노화 방지와 면역 기능을 높이는 성분이 풍부한 것으로 확인되면서 새 보양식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염소고기를 전문으로 파는 식당입니다. 뜨거운 탕에 수육, 구이까지 메뉴가 다양합니다. 동의보감에는 허약한 사람을 낫게 하고 위장 활동을 원활하게 하는 식재료라고 기록돼 있습니다.
몸에 좋고 맛도 좋아서 자주 먹어요.
염소고기는 소고기와 돼지고기만큼 단백질 함량이 많은 반면 지방은 적어서 살찔 걱정이 없습니다. 또 철과 칼슘 함량이 높고 항산화 효과를 가진 비타민E 성분까지 풍부합니다.
노화 방지에 효과가 있는 비타민 E가 풍부하게 돼 있고, 그리고 이제 우리 인체가 움직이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주는 이제 비타민 B2가 이제 풍부하게 함유돼 있기 때문에 보양식으로서 충분히 가치가 있다고.
염소는 최근 6년 새 사육 마리수가 2배 이상 증가했고 특히 여름철 석 달 동안에 연중 출하량의 3분의 1이 집중돼 여름철 보양 식재료로 높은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흑염소 사육은 소규모로도 쉽게 할 수 있고 1년 내내 주기적으로 꾸준히 잘 나가고 있지만 여름철 보양식 음식이기 때문에 여름에 가장 많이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요즘은 현대화된 도축시설에서 안전하고 잘 손질된 고기가 생산되고 조리법도 발전하고 있어 염소고기 소비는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